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먼저 가신 은사님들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중걸 선생님, 김호엽 선생님, 이성실 선생님, 신병식 선생님, 김태윤 선생님, 장청구 선생님, 이규생 선생님, 그리고 지금은 보지 못하지만은 항상 그리운 친구 종보와 동열이에 대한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제 차렷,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